네, 인사드릴게요. 차렷 인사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퍼스트라이드 연출한 남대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주말 귀한 시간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퍼스트라이드 가족, 친구, 연인, 심지어 오늘 처음 만난 사람하고 봐도 어, 편하게 웃을 수 있는 그런 영화니까요. 부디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많은 추천, 좋은 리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 퍼스트라이드의 주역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대천사 강하늘!
예, 안녕하십니까. 저 그냥 사람이고요. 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퍼스트라이드에서 정태진 역할 연기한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여러분 이제 영화 보셔야 되죠? 네! 여러분들의 아주 소중한 제가 지금 꿈 같은 주말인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주말에 집 밖으로 나오는 것도 얼마나 힘들어요. 집 밖으로 나와서 극장까지 걸어와 주시고 또 우리 영화 선택해서 이 자리에 앉아주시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앉아 계신 약 한 대략 두 시간가량 아마 즐겁게 편하게 웃으면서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영화 끝나고 영화 재밌었으면 주변에 입소문, 주변 친구, 지인, 가족분들한테 야 재밌더라 한번 봐라 이런 얘기 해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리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퍼스트라이드에서 고도준 역을 맡은 김영광입니다. 약간 피곤해 보여서 머리띠를 하고 왔어요. <laughs> 시야를 방해하려고. 어, 여러분 즐거운 영화니까 즐겁게 보시고 꼭 주변 분들에게 말씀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개금봉 역할의 강영석입니다. 십일월 첫째 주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좋은 리뷰 혹시 재밌으셨다면, 아 틀렸네. 혹시 재밌으셨다면 좀 괜찮은 리뷰와 재밌지 않으셨다면 두 달만 가만히 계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옥심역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여러분 너무 감사드려요. 아니, 와! 아, 잠깐만요. 저 얘기 좀 할게요. <laughs> 아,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이번 주 수요일 날 개봉하고 오늘 첫 주말 무대 인사를 돌고 있었는데 어, 또 오늘 일정을 저희가 수원에서부터 쭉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을 뵙고 여기 월드타워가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조금 피곤할 법도 했지만 여러분들 얼굴 뵈니까 너무 힘이 나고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어, 영화 보시기 전에 설레시죠? 네, 저희 영화 아주 즐겁고 훈훈한 영화니까요. 마음껏 즐기시고 즐기신 후에는 주변 분들에게 입소문 그리고 또 에스엔에스 리뷰도 좀 잘 부탁드릴게요. 날씨 쌀쌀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영화 더 즐겁고 재밌게 보시라고 저희 배우분들이 가까이서 인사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선물도 준비했고요. 대신에 저희가 영화 시작 전이니까 사진 촬영은 안 되고 동영상 촬영 위주로 어, 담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야 더 많은 분들과 인사를 나눌 수 있습니다. 네, 준비됐으면 출발하겠습니다. 배우들 출발! 자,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네, 네이버랑 어, 지금 예매하신 앱에 좋은 평가를 부탁드립니다. 네, 차렷! 영석 씨 여기 계신 거죠? 네, 인사 잘 부탁드립니다. 네.